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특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 그와 그의 후손을 백성 삼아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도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제도적 장치도 마련해 주셨지요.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도 바로 하나님의 자녀를 창조하여 그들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에 따른 임시적 조처가 아니라 그의 피로 드린 완전한 제사로 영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활짝 활짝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자, 믿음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즐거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죄의 종, 사탄의 종으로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큰 축복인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을 믿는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절대 우리의 노력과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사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힘으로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처음 받아들였던 성도들은 죄의 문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음에 안타까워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은혜를 힘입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았던 그들에게 이것은 큰 불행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로 돌아가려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그런 히브리 성도들은 하나만 알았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를 아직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언제든 당당히, 때로는 뻔뻔스럽게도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 에녹이 그러했지요. 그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피조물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에녹은 바로 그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자, 아벨이 드렸던 더 나은 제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죠. 노아가 경고하심을 받아 방주를 준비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그 뜻에 순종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믿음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하지요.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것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즐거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마음에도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즐거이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그 공로를 의지하여 오늘도 시시때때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